오늘은 어제보다 더 따뜻하겠습니다. 출근길 공기도 온화한데요. 봄볕이 내리쬐며 오늘 한낮 기온은 십팔 도까지 올라 포근하겠습니다. 맑은 날씨 속 대기는 더 메말라가고 있습니다. 사월 이맘때가 되면 대형 산불이 빈번하게 발생하는데요. 건조특보는 오늘 영남 지역까지 확대될 가능성이 크겠고요. 특히 내일과 모레는 전국에 바람까지 강하게 불어서 화재 사고에 각별히 유의하셔야겠습니다. 이어서 자세한 지역별 기온 살펴보겠습니다. 오늘 아침 기온은 어제보다 조금 높게 출발하고 있습니다. 내륙은 어제만큼 쌀쌀하지만 그 밖에 대부분 지역은 육 도를 웃돌고 있는데요. 한낮 기온은 부산 십팔 도, 양산 이십일 도, 창원과 남해가 십구 도 등으로 어제와 비슷하거나 조금 높겠습니다. 바다의 물결은 동해 남부 먼바다에서 최고 이 점 오 미터까지 다소 높게 일겠습니다. 이번 주말에도 비 소식 없이 맑은 날씨가 이어지겠습니다. 내일은 낮 기온이 이십 도까지 오르며 오늘보다 더 따뜻하겠는데요. 하지만 토요일 밤부터 찬 공기가 유입돼서요. 일요일 아침 기온은 오 도까지 내려가 다소 쌀쌀해지겠습니다. 다음 주도 대체로 맑고 포근하겠습니다. 다만 봄 날씨답게 크게 벌어지는 일교차에 건강관리 잘해주시기 바랍니다. 날씨였습니다.